제 목소리요?
천도복숭아 같은 사람이라서.
너는 덩크슛 할 수 있다고 해.
요리 보고
진짜요?
좋은 것 같아요.
항상 화가 많고
집에 가고 싶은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왓솔의 정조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모솔들의 그런 안타까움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서 익시오 소개팅을 준비했는데요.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한국 외대의 자랑, 농구부 주장 우리 김영균 씨를 모셔왔고요. 국민대학교 경영학 김서진 씨를 모셔왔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왔는데 어떠셔요? 어떠세요?
옷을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너무 지금 기대가 됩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는 즐겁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이 대 이 소개팅이 아니라 이 대 일 소개팅을 하게 됩니다. 한 명의 여자를 두고서 선택을 받아야 됩니다. 선택을 받지 못한 사람은
익시오 광고 모델이 되셔야 됩니다. 마침 어, 이번 크리스마스를 따뜻하게 보내고 싶어요 라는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저희가 한번 모셔왔습니다. 한번 소개팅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et's go! Let's go!
아, 오래 기다리셨죠? 죄송해요.
아, 저희도 방금 왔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김서진입니다.
아, 저는 김영균이라고 합니다.
저 이다빈이라고 합니다.
아, 이름이 너무 예쁘세요.
와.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전 스물한 살.
음, 저도 스물한 살이에요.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한번 맞춰보세요.
음...
이십 대 후반?
어, 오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아, 전 삼십 분 정도.
일본에서 전세기 타고 왔다고 해.
저는 일본에서 전세기 타고 와가지고 금방 왔어요.
음, 저도 멕시코에서 와가지고.
근데 미성년자 같으신데 여기 와도 돼요?
그 카페라 와도 되지 않나요?
아, 일단은 그러면 음료 시킬까요?
좋아요.
어, 뭐로 드실 거예요?
따뜻한 거?
제 목소리 이래버려.
제 목소리요?
좋아요.
노래 한 소절 해.
별이 보고 저리 봐도 정말 따뜻하죠?
따뜻하시네요.
너는 덩크슛 할 수 있다고 해.
저는 덩크슛 할 줄 알아요.
가슴이 따뜻한 남자라고 해.
아, 저는 가슴이 따뜻한 남자예요.
몇 도 정도 되세요?
천도복숭아, 천도복숭아, 천도복숭아.
사실 제 마음이 천도복숭아 같은 사람이라서 천도예요.
되게 sweet하시네요.
서진아, 너는 항상 피가 끓는다 그래.
저도 항상 피가 끓어요.
피가요?
항상 화가 많고 분노 조절을 잘 못하는 편이에요.
음양 요 오행적으로 좀 다빈님이랑 안 맞을 것 같다고.
음양 오행적으로 봤을 때 조금 다빈님이랑 안 맞으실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분조장 있는 남자 좋아해가지고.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혹시 다빈님은 남자친구 있을 때 전화하는 거 좋아하세요? 문자하는 거 좋아하세요?
전 전화하는 거 좋아해요.
영균님은요?
에? 서진님이랑요? 아, 근데 저는 직접 통화하는 것보다는 대신 통화하기 하는 거 더 좋아해요.
대신 통화하기요? 누가 대신 전화를 받아요?
차은우요.
차은우요? 차은우가 전화를 받아요?
익시오의 대신 전화받기 기능을 이용하면 차은우의 목소리를 이용해서 대신 전화받기가 가능합니다.
에이아이가 전화를 대신 받아준다고요? 나중에 전화 받기 힘들 때 한번 써봐야겠어요.
익시오를 이용하면은 수업 중일 때나 아니면은 자다 일어나서 목 덜 풀렸을 때 그때 대신 전화받기 기능을 이용해서 쉽게 통화할 수 있어요.
나중에 꼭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통화 내용도 실시간으로 보여줘요.
좋은데요?
서진아, 너가 웨이터하고 박수 짝짝 해야 돼.
웨이터! 네. 아메리카노 시원한 거 두 잔하고 따뜻한 거 아무거나.
되게 주도적인 남성이시네요.
저 이끄는 거 좋아해요.
아, 이끄는 남자가 이상형이어가지고.
저한테 한번 이끌려 보실래요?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취미 농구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노래 부르는 거라.
저는 김장훈 모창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알 수 없는 아 둘리! 둘리!
진짜요?
음,
야, 유비빔 가자, 유비빔.
저는 사실 릴스 나온 적도 있어요. 유비빔이라고. <laughs> 비비비 비비 비비비.
근데 너무 짠 거 같아요. 다빈 씨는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독서하기?
어떤 책을 좋아하세요?
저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좋아합니다.
라임이 좋냐고 오렌지가 좋냐고 물어봐.
라임이 좋으세요? 오렌지가 좋으세요?
저는 오렌지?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아, 근데 커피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웨이터?
아, 네, 죄송합니다. 금방 갖다 드리겠습니다.
커피가 왜 이렇게 따뜻하냐고 웨이터 다시 불러.
아, 커피가 왜 이렇게 따뜻해요? 웨이터? 이거 커피가 너무 따뜻하잖아요.
되게 자기 주장이 강하시다.
다빈 씨는 요즘 쉬는 시간에 어떤 걸 하세요?
저 원래 야구 좋아했는데 야구를 안 해가지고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 영화.
저랑 같이 영화 한 편 찍으실래요?
<laughs> 네?
멜로 영화.
멜로 영화로.
좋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겨울이니까 농구 어때? 겨울이니까 농구.
저희 겨울인데 농구 한 판 어때요?
농구요? 알, 잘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저랑 일 대일 하셔야죠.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씨유티입니다. 죄송합니다. 다빈 씨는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에스티피예요.
너 T야?
상대방의 계획을 다 짜는 걸 좋아하세요? 아니면은 같이 짜는 게 좋으세요?
그냥 쉬는 날 무조건 직진해가지고 막 서울까지 가는 사람이라서.
서울에 숨겨둔 여성분이 계시는.
이번에 크리스마스에 뭐 하세요?
어, 전 크리스마스에 계획이 아직 없어요. 계획 있으세요?
전 다빈님이랑 데이트하려고.
저랑요?
저는 크리스마스 때 몰래 다빈님 마음속에 덩크샷이란 선물을 넣으러 갈 거예요.
혹시 집에 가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가와이네. <laughs>
집에 가고 싶은 것 같아요.
저랑 같이 영화 한 편 찍으실래요?
다빈님 마음속에 덩크샷이란 선물을 넣으러 갈 거예요.
죄송합니다.
파쿠르를 잘하시네요.
네.
네, 지금까지 익시오와 함께한 소개팅이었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네, 오늘 아, 너무 제가 긴장한 것 같은데 어, 잘 나왔나요?
앞으로 수아 누나는 다시는 안 보일 생각.
저는 두 분 덕분에 오늘 너무 재밌었고 다시 보고 싶지 않습니다.
누구를요? 누구를요?
모두요. 이제 안 봐요. 이게 차은우야 익시오야?
음, 익, 익시오?
차은우잖아! 차은우가 전화까지 대신 받아주잖아. 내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 차은우야 익시오야?
차, 차은우?
익시오잖아! 보이는 전화부터 통화 녹음까지 익시오가 다 해주잖아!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차은우야 익시오야?
익시오?
맞아! 잊어버리지 마! 보이스피싱까지 잡아주는 LG유플러스 에이아이 통화 어플 익시오! 잊지 마!